안녕하세요. 조용한 영화 이야기입니다. 어릴 적 동네에 작은 극장이 하나쯤은 있었습니다. 간판 불빛이 희미하게 깜빡이고 유리문을 열면 특유의 냄새가 나던 곳. 팝콘과 먼지와 무언가 오래된 것들이 섞인 냄새. 매표소 유리창 너머로 아주머니가 표를 끊어주시던 모습. 빨간 벨벳 의자들, 천천히 열리는 무거운 커튼. 이 정도 하면 여러분들도 어딘가 기억이 나실 거예요. 우리는 그곳에서 처음으로 세상 밖의 세상을 만났습니다. 부모님 손을 잡고 갔던 날도 있었고 친구들과 몰래 간 날도 있었습니다. 첫사랑과 나란히 앉았던 날도 어쩌면 있었을 겁니다. 영화가 시작되면 우리는 다른 사람이 되곤 했죠. 카우보이도 되고 공주도 되고 영웅도 되었습니다. 2시간 동안 우리는 우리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영화가 끝나고 다시 밖으로 나오면 세상이 조금 달라 보였습니다. 같은 거리인데, 같은 집인데 뭔가 다른 눈으로 보게 되었죠. 그것이 영화의 마법이었습니다. 오늘은 그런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영화관에 관한 이야기, 추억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돌아갈 수 없는 시간에 관한 이야기. 시네마 천국이라는 영화입니다. 1988년에 만들어진 이탈리아 영화였고요. 이 영화를 보고 나면 이상하게 옛날이 그리워집니다. 내가 어렸던 시절, 세상이 지금보다 느렸던 시절, 영화관이 마을의 중심이었던 시절, 그 시절로 잠시 돌아가겠습니다. 천천히 서두르지 않고. 영화는 시칠리아의 작은 마을에서 시작합니다. 이탈리아 남쪽 끝, 바다가 보이는 작은 마을. 그곳에 영화관이 하나 있습니다. 시네마 파라디소, 천국 영화관이라는 뜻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모두 이곳에 옵니다. 영화를 보러. 하지만 영화만 보러 오는 건 아닙니다. 사람을 만나러 옵니다. 이야기를 나누러 옵니다. 잠시 일상을 잊으러 옵니다. 한 소년이 있습니다. 토토라는 이름의 소년. 그는 영화관에 살다시피 합니다. 영사실에 올라가 영사기사 알프레도를 따라다닙니다. 필름이 돌아가는 소리를 듣고 빛이 렌즈를 통과하는 모습을 보고 스크린에 세상이 펼쳐지는 걸 지켜봅니다. 알프레도는 늙은 영사기사입니다. 평생을 영사실에서 보낸 사람. 그는 토토를 귀찮아하면서도 결국 받아들입니다. 둘은 친구가 됩니다. 나이 차이가 많이 나지만 그들은 친구입니다. 영화를 사랑하는 사람들끼리의 우정. 토토는 자랍니다. 소년에서 청년이 됩니다. 영화를 만들고 싶어 합니다. 이 작은 마을이 아니라 큰 세상에서. 알프레도가 말합니다. 떠나라. 이곳에 남지 마라. 세상은 넓다. 가서 내 길을 찾아라. 그리고 돌아오지 마라. 토토는 떠납니다. 로마로. 그리고 영화감독이 됩니다. 성공합니다. 하지만 마을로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30년 동안 알프레도의 말을 지킵니다. 돌아오지 말라고 했으니까요. 그러다 어느 날 전화가 옵니다. 알프레도가 죽었다는 소식. 토토는 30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마을은 변해 있습니다. 시네마 파라디소는 문을 닫았습니다. 이제 헐릴 예정입니다. 토토는 빈 극장 안을 걷습니다. 먼지 쌓인 의자들, 찢어진 스크린, 멈춰 선 영사기. 그는 기억합니다. 소년이었던 자신을, 알프레도와 함께 웃던 시간을, 처음 사랑했던 소녀를, 모든 것이 가능해 보였던 시절을. 영화는 이렇게 묻습니다. 우리는 왜 떠나는가? 그리고 왜 돌아올 수 없는가? 시간은 왜 모든 것을 바꾸는가? 추억은 왜 이렇게 아픈가? 시네마 천국은 그런 질문들로 가득한 영화입니다. 답을 주지는 않습니다. 그저 우리에게 생각하게 만듭니다.
영화를 보다 보면 내 이야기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도 그런 극장이 있었을 겁니다. 동네 어귀에 있던 작은 극장, 주말이면 사람들로 붐비던 곳. 저도 기억합니다. 제가 자랐던 동네에도 극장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름은 잘 기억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곳의 느낌은 기억합니다. 빨간 의자들, 끈적이는 바닥, 쿰쿰한 냄새. 하지만 그 모든 것이 지금 생각하면 좋았습니다. 부모님 손을 잡고 갔던 날들, 가만히 앉아 있어야 한다는 말을 들으면서도 자꾸 몸을 움직이던 어린 시절. 조금 크고 나서는 친구들과 갔습니다. 무슨 영화를 봤는지는 잘 기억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함께 웃던 것은 기억납니다. 첫사랑과 갔던 극장도 있습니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서 그냥 스크린만 바라보던 시간, 손을 잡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영화가 끝나버리던 시간, 그런 시간들이 우리에게 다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그 극장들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동네 극장은 문을 닫았고 대신 멀티플렉스라고 생겼습니다. 크고 깨끗하고 편리한 곳, 하지만 뭔가 다릅니다. 옛날 극장에는 사람 냄새가 났죠. 매표소 아주머니 얼굴을 알았고 옆자리 사람이 누군지도 알았습니다. 영화가 끝나면 서로 인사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표는 기계에서 뽑고 옆자리 사람은 모르는 사람이고 영화가 끝나면 각자 흩어집니다. 편리해졌습니다. 하지만 무언가는 잃어버렸습니다. 토토가 30년 만에 고향에 돌아왔을 때 느꼈을 감정이 어쩌면 그런 거일지도 모릅니다. 모든 것이 변해 있었습니다. 시네마 파라디소는 사라질 예정이었고 알프레도는 이미 세상에 없었고 함께 웃던 사람들도 다 늙어 있었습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오랜만에 고향에 가면 낯설게 느껴집니다. 기억 속의 그곳이 아닙니다. 골목은 좁아져 있고 집은 작아져 있고 사람들도 많이 변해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깨닫습니다. 변한 건 고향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라는 것을. 우리는 언제 마지막으로 옛날을 떠올렸을까요? 어린 시절을, 젊은 시절을, 모든 것이 가능해 보였던 그 시절을. 가끔은 돌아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뒤를 돌아보지 말고 앞만 보라는 말도 있지만 때로는 뒤를 돌아봐야 지금 내가 어디쯤 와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시네마 천국은 그런 영화입니다. 돌아보게 만드는 영화, 기억하게 만드는 영화, 그리워하게 만드는 영화, 그리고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의 시네마 파라디소는 어디였습니까? 당신의 알프레도는 누구였습니까? 당신이 떠나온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이 영화와 함께 나누고 싶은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회억여몽. 회, 돌아올 회, 생각할 억, 같을 여, 꿈몽. 기억은 꿈과 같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기억하는 것들이 정말 그대로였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꾸민 것일까요? 토토가 기억하는 시네마 파라디소는 실제보다 더 아름답습니다. 알프레도의 얼굴도 첫사랑의 미소도 그 시절의 햇살도 모두 기억 속에서는 더 빛납니다. 그것이 기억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아픈 것은 흐려지고 좋았던 것만 선명해집니다. 마치 꿈처럼요. 꿈을 꿀 때 우리는 그것이 진짜라고 믿습니다. 꿈속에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고 모든 것이 자연스럽잖아요. 하지만 깨고 나면 꿈은 사라집니다. 잡으려 해도 잡히지 않죠. 흐릿하게 남아있다가 이내 완전히 잊혀집니다.
기억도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선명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점점 흐려집니다. 토토가 30년 만에 고향에 돌아왔을 때 그가 기억하던 모습은 이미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시네마 파라디소는 낡아 있었고 사람들은 늙어 있었고 모든 것이 작고 초라해 보였습니다. 그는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 자신이 기억하던 것은 실제가 아니라 꿈이었다는 것을. 하지만 그 꿈이 나쁜 것일까요? 회억여몽. 기억은 꿈과 같지만 그 꿈이 우리를 지탱해 줍니다. 힘들 때 우리는 좋았던 시절을 떠올립니다. 행복했던 순간을, 사랑받았던 기억을, 빛나던 시간을. 그 기억들이 진짜든 꿈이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힘을 준다면, 또 그것이 우리를 웃게 만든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니까요. 영화 마지막 장면이 있습니다. 알프레도가 토토에게 남긴 선물. 옛날 영화 필름들을 모은 것입니다. 검열로 잘려나간 키스 장면들만 모아놓은 필름. 토토는 그것을 보며 웁니다. 웃으며 웁니다. 기쁘고 슬픈 눈물. 그 장면에는 대사가 없습니다. 음악만 흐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압니다. 토토가 무엇을 느끼는지. 회억여몽. 기억은 꿈이지만 그 꿈은 우리가 살아온 증거니까요. 우리가 사랑했다는 증거, 행복했다는 증거, 살아 있었다는 증거. 그 꿈을 붙잡을 수는 없지만 가슴에 담아둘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꺼내볼 수 있습니다.
시네마 천국이 말하는 것도 어쩌면 그것일지 모릅니다. 떠나온 것을 그리워하되 돌아가려 하지는 말라는 것, 기억하되 거기 머물지는 말라는 것. 회억여몽, 기억은 꿈과 같습니다. 하지만 그 꿈이 우리를 만듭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가요? 혹시 오래된 사진첩이 있다면 한번 꺼내보셔도 좋겠습니다. 노란색으로 바래진 사진들, 젊은 얼굴들, 지금은 없어진 풍경들. 그 사진들을 보면서 잠시 그 시절로 돌아가 보시면 어떨까요? 누구와 함께 있었습니까? 무슨 이야기를 나누었습니까? 또 무슨 꿈을 꾸셨었습니까? 모든 것이 가능해 보였을 것입니다. 세상은 넓었고 또 시간은 많았고 우리는 젊었습니다. 지금은 많은 것이 달라졌습니다. 세상은 생각보다 좁고 시간은 생각보다 빨랐고 우리는 어느새 이만큼 나이를 먹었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그것이 인생이니까요. 시네마 천국이 남긴 한 줄은 회억여몽, 기억은 꿈과 같습니다. 지나간 시간은 붙잡을 수 없습니다. 돌아갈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기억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억이 우리를 만듭니다. 우리는 모두 마음속에 하나의 영화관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시네마 파라디소 같은 곳. 그곳에는 우리의 추억이 필름으로 남아 있습니다. 행복했던 순간들, 사랑했던 사람들, 빛났던 시간들. 가끔씩 그 영화관에 들어가십시오. 어두운 객석에 앉아서 옛날 필름을 돌려보십시오. 웃어도 좋고 울어도 좋습니다. 그것이 당신이 살아온 시간이니까요. 인생은 한 편의 영화입니다. 그리고 기억은 그 영화의 마지막 장면입니다.
回憶如夢, 꿈 같은 기억이지만 그 꿈이 우리가 살아온 증거입니다. 오늘 당신의 시네마 천국에 한번 들어가 보세요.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영화 한 편과 함께 천천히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